주시면은 잠시만.
교화부 전법부로 너무너무 어린이 포교를 위해서 4년 동안 애썼습니다.
사실 송사를 좀 안 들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laughs> 답사 안녕하십니까. <laughs> 61회 졸업생 대표 황반 도솔입니다. 만물이 쉬어가는 계절인 만큼 손발은 꽁꽁 한없이 시리지만 스님들과 후배 스님들의 덕분에 따뜻하게 느껴지는 날입니다. 사시사철 푸른 처진 소나무와 목련의 향기가 저희의 운문사 승가대학 입학을 환영해주던.